반갑습니다. 뭐든지 조지는 조진형입니다. 오늘은 제가 운동 루틴을 제가 오늘 찍으러 서울까지 왔습니다. 그 게스트를 두 명 모셨습니다. 스트롱맨 동생들의 대결에서 같이 촬영을 했던 동생들 두 분을 모셨습니다. 자, 게스트 두 분 나와주세요. 여기 이제 음악 깔고 하면 된다. 이거.
조직.
자, 왔어요. 네, 인호. 여기는 이름 뭐 갑자기 나 동생. <laughs> 오늘 동생들이랑 제가 이제 팔운동 루틴을 한번 제 스타일대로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팔운동이니까 팔뚝부터 한번 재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팔뚝 재주실 자 아가씨를 모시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아, 반갑습니다. 그, 여기 서울에 노, 무슨 동이 노현동인가?
노원구입니다.
아, 노...
다 틀려.
자, 여기 서울에 노, 노, 노원구, 노원구에 있는 커스텀핏, 네, 커스텀핏이 커스텀핏에서 여기 지금 운동하시는 회원님인데 오늘 급조로 뛰시러 잠시 오셨습니다. 집이 어디시죠? 아, 노원구에 사시는구나. 네. 아, 일단 동준님한테 팔뚝을 한번 재보세요. 제, 제 이렇게. 예.
오. 오.
와, 와. 팔 터지겠다. 이렇게 오십일 센티미터제? 이 센티미터, 아, 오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와, 저대, 아, 저대 막 와, 오십일 센티미터. 백오 킬로그램에 팔뚝 오십일 센티미터.
와, 몇이요?
와, 잠시만요. 오십삼 센티미터. 오십삼 센티미터면 인치로 몇 인치요?
인치요?
뒤에 있잖아. 뒤에 있잖아 이게.
이십일 인치?
동준이가 이십 인치네. 저도 오십 센티미터. 야, 제일, 내가 제일 잘 돼. 사람이 아니네, 사람이 아니네. 자, 그럼 이제 삼두운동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삼두운동 첫 번째 뭐라고?
Right tricep extension.
괜찮은 거라. 자, 벤치가 없어졌습니다. 네. 자, 여기 삼두가 보이시죠? 수축이 안 되는 게. 이 운동이 여기 삼두를 아주 크게 만들어요. 삼 세트 육십 킬로그램.
자, 팔십 킬로그램.
오늘 몇 킬로까지 하시려고요?
저는 운동하는 게 그날 컨디션 따라 하기 때문에 또 해보고 다음번 이제 올라가는 건 이제 그때그때 달라요.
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다섯, 넷, 다섯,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동생 다른 사람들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따라하시면 안 돼요.
너무 빠른 것 같은데 한 일 분 정도 쉬어야 되지 않아요?
아니, 원래 운동은 빨리 하는 게 뭐 누가 쉽니까?
일 분 정도 쉬어야 될 것 같은데.
빨리 밥 먹어야지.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보조를 하면서 하겠습니다.
하나, 둘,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업, 됐어. 예.
와, 백 킬로그램. 네. 저는 운동을 우리 지금 세 명이서 하는데 두 명이서 하면 원래 두 명은 더 빠르게 하잖아요. 운동할 때는 말을 안 합니다. 원래.
조지는 형을 조져보겠습니다.
오늘 막
업, 자, 하나, 오, 둘, 셋, 넷, 하이, 하나 더, 하나 더, 업, 오케이, 됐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 삼 분 하고 있습니다. 백 킬로그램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 빼야지. 예. 매너입니다. 헬스장에서 운동 끝나고 나서 운동 빼는 거지. 하고 이제 두 번째 운동 들어요. 두 번째 운동은
케이블 푸시다운.
두 번째 운동 cable push down. 가볍게 사십 킬로그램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가볍기 때문에 한 서른 개씩 하겠습니다. 제 루틴대로 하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세 명 다 운동하는 방향이나 그런 건 좀 다 틀릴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자기 스타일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 세트 그냥 다 보고 하겠습니다. 이것도 칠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칠십오 킬로그램고 중요한 거는 이런 운동, 팔 운동을 안 하는 사람입니다.
칠십오 킬로그램요?
삼 세트 때는 뭐 꽂아도 이게 무게 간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레프트하고 비교를 하지. 이게 무게감이 더 무거워요. 같은 무게가. 와. 와, 제가 있으면 와. 허. 둘.
죽으실 것 같은데요.
와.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다섯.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렇지. 열.
제 사장님. 사장님 죄송합니다.
하나, 둘, 다섯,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파이팅. 둘,
네, 세 번째 운동 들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운동.
Dumbbell right triceps extension.
예, 세 번째 운동 들어갔어요.
삼두 separation.
아!
하나, 둘, 셋, 넷.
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막 팔운동, 팔운동 안 하는 사람이 일주일에. 아, 참. 몇 개. 삼 세트째 들어갑니다. 저희는 운동을 야매로 뭐 한 세트 하고 한 세트 뭐 다 네 세트 한다 말 안 합니다. 다 할 겁니다, 진짜로. 따라 하시는 건 좋은데 무게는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자, 사 세트, 사 세트. 어?
아침에 가슴하고 왔어.
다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에너자이저야.
네 번째 운동은
One arm cable extension.
제가 발음이 안 좋아서요. 발음 좋은 arm 시키겠어.
운동 후 다시 팔뚝 재 거니까 기대해 주십시오.
여섯.
아니 제일 우리 중에 제일 체육니까 힘이 넘치나네요. 막 죽거든 보라. 아. 일곱, 여덟, 와, 또 올려 또. 네. 사 세트 마지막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오늘 삼두운동 네 가지를 했습니다. 첫 번째,
Barbell lying triceps extension.
자, 두 번째,
Cable pushdown.
자, 세 번째,
Dumbbell lying triceps extension.
네 번째.
One arm cable extension.
역시 젊은 게 좋네요.
아.
나중에 와, 나는 기억이 안 났어.
<laughs>
자, 오늘 삼두운동 끝냈고 다음 이두운동 기대해 주시고 이두도 가차없이 첫 세트부터 마지막 세트 풀로 갑니다. 음. 음.
엉덩이 세 개죠, 엉덩이 세 개.
어, 이거, 이거 그거 해야 되겠다.